안녕하세요. 수원정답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조기현입니다. 이번 시간은 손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고 나면 손이 붓거나 뻑뻑해서 주먹을 잼잼해야 풀릴 때가 있죠. 뭐 대표적인 게 류마티스와 건초염인데 더 흔한 건 건초염이에요. 손 사용을 많이 하다 보면 손에 있는 힘줄이 허는 거죠. 입안이 헐듯이. 결국 많이 썼기 때문에 힘줄이 헐고 힘줄 주변에 염증이 생기니까 손이 팽창되는 겁니다. 팽창되니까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면 어, 뻑뻑한 거죠. 자꾸 쥐었다 폈다 하면 이제 혈액순환에 의해서 팽창됐던 게 흡수되면서 좀 자연스러워집니다. 어, 이건 이제 약이나 물리치료로 쉽게 좋아지죠. 이 건초염을 오랫동안 앓게 되면, 즉 손 사용이 많으면 뼈에도 변화가 생겨요. 뼈에 변화가 생기는 거는 통증은 줄일 수 있지만 약을 먹는다고 해서 뼈가 새로 만들어지거나 어, 뼈의 변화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의 변화가 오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뼈의 변화가 많이 생기는 건 오른손 엄지손가락 부분입니다. 오른손잡이는 요즘 스마트폰이나 뭐 여러 가지 사무기계를 사용하니까 엄지손가락 사용이 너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엄지손가락은 일할 때 빼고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할 때 빼고 사용하지 않아도 오십 퍼센트 이상 아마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일단 마우스는 왼손으로 쓸 때가 많고 버튼을 누를 때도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안 눌립니다. 집에 들어갈 때 이제 전자식 버튼 누를 때도 꼭 왼손 엄지손도 안 씁니다. 사용 안 하는 왼손에 다른 손가락을 쓰죠. 우리 손가락은 기계랑 똑같기 때문에 많이 쓸수록 빨리 닳고 빨리 상합니다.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일상생활에서 아끼는 것이 오른손 엄지손가락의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